최근 일본에서 아주 특이한 일이 있었습니다. 지진이 났는데 역사상 처음으로 완전히 새로운 종류의 경고가 발령됐다는 거예요. 이게 대체 무슨 의미일까요? 오늘 이 이야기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때는 12월 8일 밤 11시 15분. 다들 하루를 마무리하고 이제 막 잠자리에 들려던 바로 그 조용한 시간에 갑자기 땅이 울리기 시작한 거죠.
미국 지질조사국이 발표한 초기 지진의 규모는 무려 7.6이었습니다. 이 정도면 진짜 어마어마한 파괴력을 가진 말 그대로 강력한 지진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진짜 무서웠던 건 이 지진 자체가 아니었어요. 사람들 마음속에 더 큰 공포를 불러일으킨 건 어쩌면 이게 훨씬 더 끔찍한 재앙의 시작일지도 모른다는 바로 그 가능성이었습니다. 좋아요. 그럼 먼저 그날 밤으로 돌아가서 12월 8일 지진이 구체적으로 어떤 피해를 남겼는지부터 한번 보시죠.
여기 보이는 6강이라는 숫자, 이게 일본에서 쓰는 진도라는 건데요. 우리가 보통 듣는 규모는 지진 자체의 에너지 크기를 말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 진도는 특정 장소에서 사람이 실제로 느끼는 흔들림의 세기를 말해요. 진도 6강이면 어느 정도냐? 사람이 서 있는 것조차 불가능하고 웬만한 가구는 다 넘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지역 사람들이 겪은 공포는 정말 상상 이상이었겠죠?
피해는 정말 순식간에 나타났습니다. 아오모리, 홋카이도, 이와테현에서 최소 46명이 다쳤는데 안타깝게도 쓰러지는 수납장에 다치신 어르신도 계셨다고 해요. 바로 이어서 9만 명이 넘는 주민들에게 대피 명령이 떨어졌고 실제로 70cm 높이의 쓰나미가 해안가에 밀려왔습니다. 당연히 신칸센 운행은 멈췄고 2,700가구가 한밤중에 정전으로 암흑에 갇혔죠. 심지어 진짜 아찔했던 건 원자력 시설에서 사용 후 핵연료를 식히는 냉각수가 일부 넘치는 일까지 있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한 걸음 뒤로 물러나서 한번 생각해보죠. 왜 하필 유독 이 지역에서 이렇게 강력한 지진이 계속해서 일어나는 걸까요? 그 지질학적인 이유를 좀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핵심 키워드는 바로 섭입대입니다. 쉽게 말해서 지구의 거대한 땅덩어리, 그러니까 판 두 개가 부딪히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산리쿠 해안이 바로 거대한 태평양판이 유라시아 대륙 쪽 판 밑으로 스멀스멀 파고드는 전 세계적으로도 가장 활발한 경계선 중 하나거든요. 매년 8에서 9cm씩 계속 밀고 들어가니까 거기서 엄청난 에너지가 쌓였다가 어느 순간 쾅 하고 터져나오는 거죠. 그게 바로 거대 지진인 거고요.
네, 이렇게 지질학적으로 위험한 곳이다 보니 이번 지진이 당연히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이 지역은요, 정말 수백 년에 걸쳐서 끔찍한 재앙이 계속 반복되어 온 아주 비극적인 역사를 가지고 있는 곳입니다.
이 타임라인을 한번 보세요. 와, 시작이 무려 서기 869년 조간 지진부터입니다. 그리고 1611년 게이초 지진, 그리고 많은 분들이 기억하실 2011년 동일본 대지진까지. 정말 주기적으로 상상을 초월하는 재앙이 이 땅을 휩쓸고 갔습니다.
근데 이 중에서도 우리가 특히 주목해야 할 지진이 하나 있어요. 바로 1896년에 있었던 메이지 지진입니다.
이 문장이 1896년 메이지 지진의 모든 걸 설명해 줍니다. 땅의 흔들림은 약했지만 쓰나미는 거대했다. 이게 바로 쓰나미 지진이라는 정말 무서운 유형의 지진인데요. 당시 실제 땅의 흔들림은 진도 4 정도로 사람들이 "어? 지진이네?" 하고 말 정도로 비교적 약했대요. 그래서 다들 안심하고 있었는데 그 뒤에 상상도 못한 일이 벌어진 거죠. 최대 높이 38m짜리 쓰나미가 마을을 덮쳐서 무려 2만 2천 명의 목숨을 앗아갔습니다. 약한 흔들림 뒤에 진짜 재앙이 숨어 있을 수 있다는 정말 뼈아픈 교훈을 남긴 사건이었죠.
그리고 바로 이런 과거의 뼈아픈 교훈들이 쌓이고 쌓여서 이번 지진 이후 일본 정부가 역사상 처음으로 발령한 새로운 경고 시스템의 배경이 된 겁니다. 자, 여기서 이런 질문을 던질 수 있겠죠. 아니, 이미 지진이 한번 크게 났는데 어떻게 그 뒤에 올지도 모르는 더 큰 지진을 미리 경고할 수 있다는 걸까요? 이게 바로 일본이 내놓은 새로운 경고 시스템의 핵심적인 고민이었습니다. 그 해답의 실마리는 바로 2011년 동일본 대지진 경험 속에 있었습니다. 이걸 보시면 우리가 기억하는 그 끔찍했던 규모 9.0의 대지진이 일어나기 바로 이틀 전에 이미 규모 7.2짜리 강력한 전진이 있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하지만 그때는 아무도 이게 더 큰 재앙의 전조 신호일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죠. 바로 이 경험을 통해 아, 큰 지진이 또 다른 훨씬 더 큰 지진의 도화선이 될 수 있구나 라는 가설이 힘을 얻게 된 겁니다.
그렇게 해서 탄생한 게 바로 이 홋카이도 산리쿠 해역 후발 지진 주의 정보입니다. 이름이 좀 길고 어렵죠? 간단히 말해서 규모 7 이상의 지진이 특정 위험 지역에서 딱 터졌을 때 전문가들이 데이터를 막 분석해서 "어, 이거 연달아서 더 큰 놈이 올 위험이 평소보다 확 높아졌는데? 라고 판단하면 발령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번 아오모리 지진이 이 제도가 만들어진 이후 처음으로 실제 상황에 발령된 첫 번째 사례가 된 거죠.
과정은 이렇습니다. 첫째, 위험 지역에서 규모 7이 넘는 지진이 발생해요. 그럼 둘째, 전문가들이 즉시 달라붙어서 이 지진 때문에 주변 땅속 스트레스가 더 쌓였는지 위험이 커졌는지를 분석합니다. 그리고 셋째, 분석 결과 후발 거대 지진 가능성이 의미 있게 높아졌다고 결론이 나면 앞으로 7일 동안 특별히 조심하라는 주의 정보를 발령하는 겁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 그 위험 증가가 확 와닿으실 거예요. 평소에 일주일 안에 이 지역에서 거대 지진이 터질 확률은 0.1%, 그러니까 1000번 중에 한 번꼴이에요. 그런데 이 주의 정보가 발령되면 확률이 1%로 100번 중에 한 번꼴로 무려 10배나 뛰어오릅니다. 에이, 1%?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평생 한 번 겪을까 말까 한 재앙의 가능성이 10배나 커졌다는 건 이건 절대 무시할 수 없는 엄청난 변화인 거죠.
그리고 이 경고가 얼마나 넓은 지역에 영향을 미치는지 한번 보세요. 저 북쪽 홋카이도에서부터 도쿄 바로 옆인 지바현까지 무려 182개 지자체, 이 안에 사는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꼬박 일주일 동안 최고 수준의 경계태세로 살아가야 한다는 뜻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경고가 발령된 일주일 동안 사람들은 대체 뭘 해야 할까요? 그리고 이 새로운 시도에서 우리가 얻어야 할 교훈은 과연 무엇일까요?
일본 정부가 내놓은 그 권고사항들을 보면 정말 구체적이고 현실적이에요. 언제든 쓰나미가 닥칠 수 있으니 즉시 대피할 준비를 해라. 심지어 잘 때도 잠옷 말고 바로 뛰쳐나갈 수 있는 옷을 입고 자라. 집안에서도 무거운 가구가 없는 안전한 공간을 미리 정해둬라. 그리고 내가 가야 할 대피소, 또 거기까지 가는 길을 다시 한번 머릿속으로 그려봐라. 이건 그냥 조심하세요 수준이 아니라 일주일 동안은 삶의 방식을 완전히 비상사태에 맞춰 바꾸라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인 거죠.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한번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만약 여러분에게 앞으로 일주일 안에 내 삶을 송두리째 바꿀 수도 있는 최악의 재난이 닥칠지 모른다는 예고가 주어진다면 여러분은 그 일주일을 어떻게 보내시겠습니까? 일본의 이 새로운 시도는 단순히 지진 경고 시스템 하나를 넘어서 불확실한 위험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아주 근본적인 질문을 우리 모두에게 던지고 있습니다.